장애학생 2명과 비장애인 학생 3명을 한 팀으로 구성한 통합체육의 명실상부한 통합쇼다운 대회가 어떤 대회이고 언제 어떻게 개최되는지 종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통합쇼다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안내하겠습니다. 1. 통합쇼다운 종목의 역사입니다. 통합쇼다운은 시각장애인 전용 스포츠 쇼다운 종목을 사단법인 한국쇼다운협회가 대한장애인 쇼다운협회와 협력하여 장비와 경기 규칙을 수정해서 범국민 스포츠로 활성화시켜 국민 건강과 장애인 인식 개선을 목적으로 탄생한 전 국민생활체육 종목입니다. 2. 시각스포츠 쇼다운과 통합쇼다운의 차이점입니다. 본 통합쇼다운 경기는 시각장애인 전용 스포츠 쇼다운을 경기 장비와 규칙을 수정하여 탄생된 종목으로서 시각장애인 쇼다운은 대한장애인 쇼다운협회가, 시각장애인을 제외한 일반 장애인과 비장애인 쇼다운은 사단법인 한국쇼다운협회가 담당하고 있으며 두 단체는 쇼다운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하면서 동반 성장하고 있습니다. 3. 통합쇼다운 종목의 특징입니다. 사방이 벽면으로 막혀 있어 공 주우러 갈 일이 없고 랠리가 지속되고 공 속도가 빨라 경기가 다이나믹하며 경기 규칙이 쉬워 연령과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통합쇼다운 대회 안내입니다. 1. 대회 필요성 및 목적입니다. 대부분의 통합체육 통합대회는 장애 학생과 비장애인 학생 간의 경기력 차이가 많이 나 비장애인 학생 의존도가 높아 명칭만 통합체육 통합대회이지 실제로 유명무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통합쇼다운 종목은 다릅니다. 통합쇼다운 대회는 비장애인 학생이 아무리 운동기능이 뛰어나도 긴장하고 집중하지 않으면 승패가 어떻게 판가름 날지 모릅니다. 더욱이 장애 학생이 본인 경기에서 져서 의기소침하고 불안해할 때 동료 팀원은 물론 상대 팀원까지 합세하여 그 장애 학생을 위로와 격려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명실상부한 통합체육, 통합대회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대회는 통합쇼다운 종목과 대회를 널리 알려 장애 학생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회복과 증진을, 비장애 학생에게는 올바른 장애인식 확립으로 건강한 학교생활 영위를 목적으로 합니다. 2. 대회 개요입니다. 팀 구성은 한 팀에 5명이며 반드시 장애 학생이 2명 이상 포함되어야 하고 1개 교에 5팀까지 출전 가능합니다. 시행 초기라서 중고등부만 참가 가능하고 중고등부 연령과 성별 구분 없이 통합입니다. 31점 1세트, 단세트 경기이고 듀스 없이 31점 선 득점팀이 승리입니다. 대회 종료 후 시상은 중고등부팀에게 시상을 하며 각각 1위, 2위, 3위 등위에게 상장과 추후 학교에서 통합체육 수업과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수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시상품을 드립니다. 1위는 200만원 상당의 통합쇼다운 테이블 한 세트를, 2위는 50만원 상당의 장애인 스포츠 골볼 체험 패키지 한 세트를, 3위는 35만원 상당의 장애인 스포츠 시각축구 체험 패키지를 수여합니다. 3. 경기 규칙 및 방법입니다. 경기 규칙은 유튜브에서 통합쇼다운 경기 방법과 경기 규칙을 검색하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래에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경기 방법은 A팀이 서브권을 갖고 있다고 가정할 시 A1은 B1을 상대로 2회 서브권을 행사합니다. 2회가 종료되면 A1은 맨 뒤로 자리 이동하고 A2가 등장합니다. B1은 A2 상대로 2회의 서브권을 행사하고 종료되면 맨 뒤로 이동합니다. B2가 등장하고 A2는 B2 상대로 2회 서브권을 행사하며 나머지 이하 계속 반복됩니다. 4. 대회 일정입니다. 5. 훈련 방법입니다. 1개 교에 한 달간 무료로 통합쇼다운 테이블을 임대해드립니다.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이 해당 학교에 배송, 설치, 종료 후 철거까지 해드립니다. 6. 대회 날짜와 장소입니다. 본 대회는 많은 예산이 소요되므로 교육지원청, 장애인체육회, 기업 등의 후원이 있기 전까지는 사단법인 한국쇼다운협회 자체 예산으로 상반기와 하반기 1회씩 구리 남양주와 광주 하남 두 지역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개최를 희망하는 학교와 지역에 따라 모든 상황은 변동되고 그 변동사항은 실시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교사 및 학생 대상으로 통합쇼다운 3급 심판검정회 안내입니다. 본 대회는 주심 1명과 부심 1명, 선심 2명이 필요하며 부심 1명과 선심 2명의 역할은 본 3급 검정회에서 자격 취득한 교사 및 학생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곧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여러분을 통합체육의 명실상부한 통합쇼다운 대회에 초대합니다.
많은 관심과 홍보 부탁드립니다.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장애인 스포츠 체험활동을 통한 장애인식 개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